펌 밑줄 PDF 페이지를 분리하고 합하는 방법. 더 퍼스트 스텝 이즈 투펌 캠이 언더클릭 컨티뉴 미드 구글 구글 아이디 라그인 클릭 넥스트 비밀번호를 써야 한다. 클릭 패스워드 클릭 넥스트 클릭 계속 스크롤 다운 언더클릭 하이라이트 클릭 메뉴. 에 있는 스프리드 머지 클릭 한다 클릭 스플링 앤 머지, 클릭 머지 다큐멘트 클릭 마이 컴퓨터 클릭 컨티뉴트 스플링 머지 클릭 넥스트 클릭 하이라이트 시작 을희 망하 는 페이지 클릭 시작 페이지 하이라이트 클릭 분리 범위 를 클릭 한다 시프트 하이라이트 플러스 시프트 마우스 클릭, 번드 드래그 하이라이트, 번드라비 음, 난 하이라이트, 클릭 파일 네임, 위드여 마우스, 셀렉트 텍스트 인 파일 네임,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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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일 클릭 파일 네임 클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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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일 네임 위드여 마우스 셀렉트 텍스트 인파일 네임 이일파일 네임 클릭 다운로드 파일즈 클릭 다운로드 파일즈 클릭 컨티뉴 위드여 마우스 커버 하이라이트 클릭 다운로드 파일 스크롤 다운 엔드 대치 뉴어던